보라색 카틀레야입니다. 얘는 엔젤키스라고 하는데요. 이게 날개가 있어서 천사라고 하는 거 아닌가. 향기 있고 꽃도 크고 잘 피고 물을 줘가지고 물이 아직 덜 말랐어요. 그리고 이 라디아타가 계절에 안 맞는 라디아타가 이렇게 폈어요. 얘가 지금 벌써 향기가 납니다. 그래서 조금 하고 여기 그리고 이제 지고베타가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지고베타에 보면은 엄청 나이 먹었어요. 엄청. 그래가지고 여기 새 순에서 완전 바깥으로 삐져났죠. 새 순에서 꽃대가 두 대가 한꺼번에 나왔어요. 얘도 향기가 아주 좋고요. 그리고 여기 해피송들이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해피송을 자리를 많이 벌려놨더니 이 한 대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게 7대가 이렇게 한 대에 그 발부가 튼실하게 커가지고 7대가 한 대에 하고 꽃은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. 이거는 이 옆에 있는 건 미니 퍼플이네요. 얘도 지금 여기가 미니 퍼플도 한 군데서 꽃이 4송이가 5송이네요. 5송이. 5송이가 한 군데서 이렇게 피는데 얘는 이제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미니 퍼플 여기 이거 피우려고 그러는 것도 있고. 자, 그러면은 여기는 얘는 핑크스타입니다. 얘는 완전히 묵은둥이다. 얼마나 큰 건지 보여드릴게요. 어우, 무거워. 한 손으로 들면은 묵직한데 화분이 이건 커요. 화분이 다른 거보다 지금 뭐 이런 거랑 비교를 하면은 엄청 크죠. 그러니까 꽃도 한꺼번에 많이 피고 지금 밑에 여기 또 있는데 아마 여기 밑에서 또 나올 거예요. 이런 데서 핑크스타.
얘도 지금 물 맞아가지고 이뻐 보이네. 그리고 얘는 조금 늦게 핀 옐로우 퀸 이제 지고 있네요. 이런 애들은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고. 아, 여기 아스코산다 미니반다. 미니반다가 이렇게 피고 있고, 이런 대형 반다들도 지금 꽃대들이 나오고, 얘는 촉이 이렇게 막 삐져나오는 모습이네. 노도사들도 꽃대가 물린 게 많이 있는데 요게 지금 꽃대죠? 요게 지금 꽃대예요. 요게. 이런 애들은 꽃이 아마 많이 물릴 겁니다. 반다가 뿌리가 너무 잘 크니까 요 옆에서 손가락만한 게 이렇게 쑥쑥쑥쑥 이렇게, 아, 여기 이파리가 이렇게 있는데도 여기 중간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공중뿌리가 이렇게 멋지게 나왔네요. 멋있죠? 반다 여기 하나 또 있고요. 여기는 반다들 모아놓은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또 꽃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히비키, 여기는 고온실이라서 히비키가 아직도 쌩쌩하죠? 엄청 오래 갑니다. 얘는 이제 좀 정온, 중온, 그러니까 고온과 중온, 고온과 저온 사이, 그러니까 중온 정도에서 꽃이 아주 오래 갑니다. 얘는 노도사 나무 화분 해놓은 건데 노도사가 뿌리 생긴 게 좋아가지고 지금 옆에 이렇게 다 붙었어요.
뒤에 보라색 카틀레야 파이널 블루도 있어, 이쪽에.
이거 파이널 블루 아니지 않아요?
파이널 블루야.
얘 파이널 블루 아니에요?
그거 파이널 블루 맞을 텐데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파이널 블루 아니에요. 얘 엔젤 키스예요.
이게 엔젤 키스야?
파이널 블루는 이거랑 조금 다르게 생겼나봐.
이게 파이널 블루일 텐데, 이거?
걔는 파이널 블루인데 얘를
아, 이게 그러면 이게 지금 엔젤 파이널 블루 핀 거를 딴 데를 가져온 거야, 지금? 지금 하나?
아니요, 여기 있던데.
여기 있었어요?
네.
여기가 파이널 블루일 텐데? 엔젤 키스를 우리가 분주를 한 게 있나?
분갈이 그냥 해놓은 거 아닌가 이거? 근데 이렇게 해놨으니까.
아, 이런 거, 이런 거 핀 것도.
그것도 보여드렸어요. 라디아타가 계절에 안 맞게 펴가지고.
이게 무진장 오래 간다. 지금 한 달 넘게 펴 있어. 아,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거 보여드렸어?
라디아타가 꽃이 오래가지. 어.
어?
아, 그거 들고 있어봐.
아, 이런 거를 갖다가 좀
아니, 저기 보여줬잖아 지금 옆에.
이거?
아니, 저 옆에 반대편에 있잖아 지금 물건이.
이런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
알겠어요.
우리 PD가 자, 이건 에어리제스고.
뿅. 뿅하고 뿅. 예, 반다. 이거는 찐 핑크, 거의 빨강이죠. 뿅 할게요, 뿅.